이거 너무 편해 하나 있으면 너무 편한 실속템 소개. 주방 및 가정용품 액세서리로 나온 이 야채 슬라이서와 강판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과일과 야채를 쉽게 저미고 shredding할 수 있는 기능도 아주 좋답니다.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. 손쉽게 준비할 수 있어서 주방에서의 시간을 단축시켜줄 거예요. 그릭 요거트 메이커는 정말 실용적인 주방 아이템이에요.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친환경 소재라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유청을 쉽게 분리해주는 기능 덕분에 요거트를 만들 때 시간도 절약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필터는 colander와 strainer 역할도 하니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요거트뿐 아니라 치즈 만들기에도 유용하니 주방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주방 오일 스프레이 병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서 사용하면서도 안심할 수 있답니다. BBQ나 베이킹할 때 특히 좋고 소량씩 고르게 뿌릴 수 있어서 음식의 맛을 더욱 살려줍니다. 디자인도 심플하고 손에 쥐기 편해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해요. 주방에서 필수적으로 갖춰야 할 전문 도구로 추천합니다. 요리할 때마다 활용할 생각에 벌써부터 신나요.